한 나라의 검찰 전체가 수사를 조작했다. 정말 엄청난 주장인데요. 오늘은 바로 이 폭발적인 주장을 시각자료와 함께 하나씩 뜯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건 바로 한국의 계엄령 수사가 애초부터 조작이었다고 주장하는 한 영상입니다. 계엄령이라는 게 국가 비상사태 때 군대가 행정권이나 사법권을 갖는 거잖아요. 그런데 수사 자체가 조작이었다니 도대체 이 영상은 어떤 근거로 이런 주장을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이 사건의 핵심 주장부터 시작해서요. 강압 진술이나 증거 조작 같은 구체적인 의혹들, 그리고 영상이 내세우는 반박 논리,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아우르는 거대한 음모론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 영상이 깔고 가는 가장 큰 전제가 뭐냐면요. 전 대통령에 대한 공식 수사 자체가 사실은 조작된 증거 위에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아주 대담한 주장이죠. 영상에서는 이게 그냥 사소한 실수가 아니라고 말해요. 아예 특정 인물들한테 혐의를 씌우려고 국가기관까지 동원해서 의도적으로 판을 짰다는 거죠. 한마디로 조작이라는 겁니다. 아니, 그럼 이렇게 엄청난 주장을 하려면 근거가 있어야겠죠? 영상이 첫 번째로 내세우는 근거는 바로 주요 군 관계자들의 증언입니다. 영상에 따르면요, 이 조작 의혹의 한가운데 바로 노상원 사령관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검찰로부터 거짓 증언을 하라는 압박을 받았지만 끝까지 버텨낸 핵심 인물로 그려지고 있어요. 영상에서는 총 3단계에 걸쳐서 압박이 들어왔다고 설명합니다. 처음엔 검사가, 그 다음에 특검보가, 심지어는 자기 변호사를 통해서까지 설득이 들어왔다는 거죠. 이게 뭐랄까, 인간적으로 도저히 거절하기 힘든 그런 제안이었다고 표현하더군요. 자료를 보면 노 사령관이 진짜 충격받았던 부분이 나와요. 자기는 입 밖에도 낸 적 없는 말이 동료들 진술서에 떡하니 적혀 있고 검찰은 그걸 들이밀면서 이게 사실 아니냐고 압박했다는 겁니다. 정말 황당했겠죠. 자, 그런데 영상의 주장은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그냥 진술을 강요한 수준을 넘어서 아예 공식 기록에 있는 단어 자체를 바꿨다는 더 구체적인 의혹으로 넘어갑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직책을 바꿨다는 건데요. 영상에 따르면 검찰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과장이라는 평범한 단어를 장군으로 슬쩍 바꿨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사건이 훨씬 더 군사적이고 심각하게 느껴지잖아요. 바로 그걸 노렸다는 거죠. 이것도 정말 결정적인데요. 그냥 얼굴 보고 하는 대면 보고였는데 이걸 계엄 보고로 바꿨다는 거예요. 단어 두 개만 바꿨을 뿐인데 그냥 평범한 업무 보고가 갑자기 계엄령을 논의하는 심각한 자리가 돼버리는 거죠. 이것도 한번 보세요. 단어 하나가 뉘앙스를 어떻게 확 바꾸는지 보여주는 또 다른 예시입니다. 그냥 데리고 나와 정도의 말이었는데 이게 기록에는 끄집어내라는 굉장히 폭력적인 명령으로 바뀌어 있었다는 거죠.
단어 바꾸는 건 약과였을까요? 의혹은 여기서 더 나아갑니다. 영상에서는요, 아예 상관없는 통화 3개를 마치 가위로 오려붙이듯이 하나로 합쳐서 있지도 않았던 대화를 통째로 만들어냈다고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온 주장들을 이 표 하나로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보시면 노상원, 문상호, 곽종근, 김현태 여러 핵심 증인들에게서 거의 비슷한 패턴의 조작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런 의혹들이 사실이라면 공식 발표는 다 거짓이라는 거잖아요. 그럼 도대체 그날 진짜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영상이 제시하는 반박 논리는 이렇습니다. 영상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당시 대통령의 명령은 국회의원들을 체포하라는 게 아니었다. 단지 국회에서 벌어지는 혼란을 수습하고 치안을 유지하라는 목적이었다는 겁니다. 내란 음모 같은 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반박 논리를 뒷받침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으로 조지호 경찰청장이 등장합니다. 영상에 따르면 검찰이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어떤 뼈 있는 말, 즉 숨은 의도가 있었다고 해석했는데 정작 조 청장 본인은 그런 말 한 적도 없고 내가 쓰는 표현도 아니다 라고 딱 잘라 부인했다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개별적인 증거 조작 의혹들이었잖아요. 근데 영상은 여기서부터 판을 확 키웁니다. 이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꿰어서 거대한 정치적 음모론이라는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요. 영상이 그리는 그림은 이렇습니다. 국정원 내부의 특정 세력이 정보를 정치인 한동훈에게 넘기고 한동훈은 이걸 자기 후배 검사에게 지시해서 사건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결국 대통령 탄핵이라는 정치적 목적을 위해 국정원, 검찰, 야당이 다 엮여있는 굉장히 복잡한 공모관계가 있었다는 주장인 거죠. 영상이 제시하는 이 타임라인을 보면요. 그 주장이 더 구체화됩니다. 12월 4일에 국정원 홍장원이 자기 성향을 드러냈다가 바로 다음 날 프락치로 보고돼서 해임되죠. 그러자 6일에 한동훈에게 연락해서 내부 고발이라는 이름으로 판을 짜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결국 한 정보기관 관료의 복수가 나라를 뒤흔든 거대한 수사의 시발점이었다는 그런 시나리오인 거죠. 그러니까 영상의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이건 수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정보기관과 검찰에 남아있던 구정권의 세력들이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 벌인 조직적인 정치 공작이었다는 겁니다.
네, 오늘 우리는 한 편의 영상이 제기하는 이 수사 조작 의혹에 대해 그 구체적인 주장들을 하나하나 따라가 봤습니다. 자, 이걸 보고 나니 이런 근본적인 질문이 남는 것 같습니다. 한 나라의 가장 중요한 정치기관과 사법기관이 서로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과연 우리 대중은 무엇을 진실로 받아들여야 할까요?